안녕하십니까. 세컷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대표적인 일자리 박람회 중 하나인 이천이십이 리스타트 잡페어가 지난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일자리 리스타트관, 일대일 멘토링관 등으로 구성돼 일자리 정보와 일자리 정책을 소개했습니다. 한화그룹의 경영권 인수를 앞둔 금속노동조합 대우조선지회가 지난 십구일 오전 서울 금속노조 회의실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노조는 대우조선해양 매각과 관련해 고용승계, 처우개선, 복지지원, 지역사회 발전 등을 요구했습니다. 지난 십구일 에스에이씨 오페라갈라 프레스콜이 예술의전당 오페라극장에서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예술의 전당 전관개관 삼십 주년을 미리 축하하는 에스에이씨 오페라갈라는 정통 오페라 시리즈의 신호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세종문화회관에서 물과 무용을 이용해 인간들의 삶을 표현해낸 폴링워터 감괘를 선보였습니다. 이번 무대는 무용에서 보기 힘든 물을 다뤘다는 점에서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송파근린공원에서 열린 제칠 회 송파나루 한마당에 참석한 서강석 송파구청장은 스스로 축제를 조직하고 협동해 마을 주민들의 잔치를 만들어가는 것이 민주주의의 발전이다 라며 주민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개회식과 함께 전통놀이 체험, 페이스 페인팅 체험, 먹거리 장터 등 다양한 부스와 체험이 진행됐습니다.
지금까지 세컷뉴스였습니다.